자, 이번엔 11번 봅시다. 첫 장이 60인 등차수열이 있다 이렇게 해서 그럼 AN이 이렇게 있을 때 TN이 다음과 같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 여기서 잠깐만. 첫째 항이 이제 60이고 만약에 공차까지도 양수가 돼버리면 얘는 어떤 상황이 되는 거냐라고 하면, 일단 얘가 60이 되니까 여기가 60이라고 치면 1일 때 이 점을 지나고 원점 지나려면 반드시 그래프가 이렇게밖에 못 그려지는데 그럼 계속 증가하는 상태야. 그럼 그러한 조건을 만족하면 다행인데 얘는 T19에서 T20이 더 크다고 나와 있고, 알겠습니까? 20하고 21이 같다고 얘기 나온 거는 그럼 저렇게 계속 증가 상태가 아니라는 얘기인 거지? 이해가 무슨 얘기지? 이렇게 계속 증가 상태가 되면 이거를 만족할 수 없다라는 얘기야. 그럼 어떻게 돼야 되는 거냐라고 얘기하면, 자, 공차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떠나, 저 양수면 안 되니까 그럼 공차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음수가 돼야지. 그럼 이 이야기는 그래프가 지금 어떻게 그려지는 거냐라고 얘기하면, 자, 일단 TN이라는 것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냐라고 하면, TN은 절대값에 SN 이렇게 지금 표현되고 SN은 등차수열의 합이에요. 괜찮지 여기까지? 예, 다음 이제 갑니다. 예, 별로 이렇게 없네. 예, FN은 어떻게 돼요? 이렇게 얘기하면 TN에다가 TN은 절대값 SN이 되는 거니까 SN의 절대값 이렇게 해서 FN을 마무리 짓습니다. 그러면 SN은 등차수열의 합이고 2차함수라고 그랬는데 절대값을 씌우면 꺾어 올립니다. 이런 표현을 썼지 선생님, 알겠습니까? 오케이. 예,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 1일 때 60이니까 60 어디 지나게 되고, 그럼 이 그래프는 다음과 같이 이런 식으로, 왜? 여기가 음이라고 했기 때문에 위로 볼록인데 원점 지나고 여기 지나려면 이런 형태의 그래프에는 그려질 방법이 없다는 거야. 알겠어? 그럼 이런 식의 지금 문제풀이는 뭐예요? 이렇게 하면 이건 수완이고 수완의 2차 함수를 가지는 그래프 추론인데 이게 마치 수열을 빙자한 뭐 껍데기인 수열인데 문제를 풀어보면 함수 문제. 오케이? 컨셉을 이해해야 된다 얘기야. 알았어요? 네. 그 다음에 이런 방식의 이제 풀이는 여러분들이 2학기 가면 무궁무진하게 할 거예요. 이게. 수투에서 알겠습니까? 오케이? 네. 그래프 이렇게 잡아가지고 하는 것들. 자, 그럼 얘가 뭐가 되냐면 원점 여기 반드시 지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저렇게 되어 있는데 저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는지 확인하는데, 일단 이럴 때는 항상 선대칭이기 때문에 2차 함수에서는 이렇게 같은 값들이 대단히 중요하죠. 알겠습니까? 그러면 자, 어쨌든 SN은 이렇게 하얀색, TN은 이거의 절대값, 그러면 꺾어 올립니다.
자, 그리고 뭐라고 그랬냐면 함수값이 같은 지점이 20과 21에서 같아져. 그럼 여기가 21, 여기가 20. 그럼 여기는 얼마가 돼요? 이렇게 얘기하면 2분의 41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그럼 선생님 이제 얘기하는 게 뭐냐라고 하면 반드시 여기서 원점을 지나기 때문에 이것과 이것의 합도 똑같이 2분의 41이 돼야 되는 거야. 그치? 그럼 이게 얼마가 된다고? 41. 뭐 맞췄냐?
네.
41 이렇게 됩니다. 알겠습니까? 예. 41이 나와요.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여기까지?
네.
자, 얘하고 얘의 중점이 2분의 41이, 얘하고 얘의 중점이 2분의 41이니까 이렇게 지금 표시하면 되고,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지 봅시다. T19하고 20을 봤더니 19가 20보다 작아야 되는 거니까 여기가 20, 여기가 19. 그럼 저 조건도 가번 조건도 만족하니까 완벽한 그래프가 된 거지. 조건을 만족하는. 아시겠습니까? 이렇게 됩니다. 그런 상태에서 요건 뭐냐라고 하면 상수가 커지는데도 부등호방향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수열에서도 많이 보여드렸듯이 얘가 뭐가 되냐면 감소한다는 뜻. 그러면 여기에서 감소하는 범위를 찾으면 내려가는 게 감소인데 일단 이 그래프에서 이건 의미가 없지. 왜 의미가 없어? 여기 이게 의미가 없는 이유는 예, 음수가 되고 항상 1보다 커야 되니까 의미가 없음.
음수.
그러면 감소하는 데는 어디나 라고 얘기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요게 감소. 괜찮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예. 그러면 요 상태에서 t 여기 얼마냐면 21서부터 주는 거야. 21, t 22 이렇게 되고요. 41까지는 계속 줄겠네. 그래서 t 41. 42는 여기로 넘어가면 양수가 되기 때문에 얘보다 커지니까 안 돼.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럴 때 n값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고 그랬지? 그러니까 조심해야 될 게 뭐냐라고 하면 얘가 n이고 얘는 n 플러스 1이 되는 거지. 그럼 가장 작은 게 n이고 쭈루룩 갔을 때 얘는 n 플러스 1이고 n은 앞에서 나와야 되니까 t40. 이게 뭐냐면 40. 이게 최소, 이게 최대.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합은 21 더하기 40. <clears throat> 추가 질문 있으면 추가 질문 하십시오. 알겠습니까? 오케이? 네. 모르는 거 있으면 더 물어보고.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 10번하고 11번에서 등차수의 합을 구하긴 구하는데 어떻게 구한다? 그래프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 이게 핵심이야. 알았어? 그래가지고 2차 함수의 합을 얘기할 때는 자, 대부분 사실 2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서 해야 되는 상황이 조금 더 비일비재할 수도 있어. 알겠습니까? 오케이? 예.